네, 안녕하십니까. 함께 걷는 우정의 길 TV 트래커 조금성입니다. 에, 여기는 양수역입니다. 에, 경원선, 에, 경의 경원선, 에, 양수역. 오늘 일찍 출발합니다. 오늘은 천구백오십이 년도 어, 격전지였던 철원에 있는 백마고지 격전지를 탐방합니다. 예, 지금 시간은 약 여섯 시 한 이십, 한 오 분 됩니다. 곧 여섯 시 삼십 분 출발하는 문산행 열차를 타고 혜기역에서 동두천행 아니면은 소요산행으로 어, 환승을 해서 소요산에서 에, 그쪽에 지금 그 소요산에서 에, 백마고지역까지 그 전에 전동차가 다녔어요. 그런데 지금은 에, 공사 중이 돼 가지고 어, 소요산에서 동두천에서 소요산까지 복선 전철 공사를 하기 때문에 에, 긴급 버스가 투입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버스로 백마고지역까지 가서 백마고지역에서 어, 보도로 약 한 사 킬로미터, 한 삼 점 오 킬로미터, 한 사 킬로미터 되겠습니다. 사 킬로미터 걸어서 백마고지, 우리 아군 지피 안에 있는 백마고지를 멀리서 보고 그 백마고지 공원에서 천구백오십이 년도 시월 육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엄청난 우리 아군과 중공군 삼십팔 군 삼 개 연대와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곳이죠. 거기 이 전투가 벌어진 백마고지 전투는 철원평야를 차지하기 위해서 어, 그야말로 우리 아군 사천 한 오백 명, 그리고 어, 중공군 또 인민군 합해서 만 칠천삼백여 명, 그래서 토탈 합계 만 한 팔천여 명이 사상자가 난 그 격전지입니다. 오늘은 지표 안에 있는 백마고지역을 탐방을 하고 멀리서 또 백마고지 공원에 조성되어진 우리의 그 근현대사의 유물들을 함께 보고 다시 한번 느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에, 출발하겠습니다. 이제 차가, 열차가 들어오고 있네요. 에, 이제 가면서 아름다운 영상들 저희가 준비하고 또 현지에 가서는 이, 그 최전방입니다. 바로 철책선이 앞에 있죠. 어, 최전선의 가을 풍경도 어, 영상에 담아서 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출발합니다. 함께 걷는 우정의 길 TV 트래커 조금서입니다. 감사합니다.